조일성 vs 네더라이트 블록 누가 더 무거울까요?
야, 그렇게까지 무겁진 않아, 임마.
어... 아닌데.
어, 거짓말!
<laughs> 네더라이트 블록 vs 준내 긴 나무.
근데 아무래도 네더라이트, 끄악.
<laughs>
<laughs> 아무래도 네더라이트가 바오밥나무보다 무겁지 않을까?
라고 말하면 나도 네더라이트.
오, 좀 똑똑한데요 이번에는?
어,
근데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예. 아, 이거
네더라이트 블록 vs 무한물.
이론상 무한이긴 해.
진짜 무한물이 더 무거울 듯?
아니지, 무슨 소리야. 무한물이지. 너 무한물도 몰라?
뭔 소리야, 무한물이 더
어...
어,
무겁지.
어...
아!
<laughs> 네더라이트 블록 vs 이거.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거 뭐라 그래? 이거 아무튼 이거
네더라이트가 무조건 더 무거워.
아니, 네더라이트 여기 있잖아. 네더라이트 여기 계시잖아.
작잖아요 근데 그거.
아니, 이, 계시잖아.
아, 작잖아요
이거는 크기는
맞잖아.
그거.
상관이
많이 작잖아요.
예.
네더라이트 블록 vs 엔드 차원문.
오,
예.
어? 어?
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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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티피!
아, 어디 가시오?
아이고 아이고.
엔더 드래곤을 잡아야 돼. 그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어.
<laughs> 갔어? 진짜 간 거야?
게임 클리어. 어,
잡았다!
<laughs> 아, 이거는 원래 여기 엔더 드래곤이 있었으면 여기가 더 무거웠는데 일설님 때문에 여기가 더 가벼워졌어요.
좋았다.
아, 맞다. 내가 다
아,
아, <laughs>
태워버렸어.
잡아버렸네.
그래서 제가 엔더 드래곤을 따로 떼었어요.
와, 대가리를 목을 떼왔네?
뭐가 더 무거울까요? 아직 부화를 안 한 상태예요. 아직 시간이 부족해서 부화는 못 시켰는데 일단 아무튼.
일단 천호당 성격상 마지막에는 한 번쯤은 변화구를 줄 거야. 어때? 과학적, 철학적 판단.
오, 오, 이거 그 내가 그럴 리가 있겠나.
어...
<laughs>